잘했네.
매워. 아, 눈 매워. 아, 페퍼론치노.
아유, 친구들아.
아, 아, 따뜻한 데 이따 나갈 거야. 한국이 깨워야 일어나야 해요. 떨어졌으면 같이 가야 해요.
먹어! 호바.
누가 만들었지? 이거 누가 만들었어?
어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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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추워, 어, 추워.
응.
함께하는 건강.
아, 저리 가.
같은 게 있어? 눈 가립시다. 네.
어, 자. 진짜 양심. 퍼시벌은 고개를 들고 멀리는.
진아? 뭐라고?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지?
여기 봐.
응, 가자.
아,
잘 먹습니다. 잘 먹습니다.
아, 진짜 맛있게 먹었다. 와.
죄송한데 혹시 내 젓가락 어디 있어요?